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옷 입을 때 가끔 고민하는 거 있습니다. 치마냐 바지냐. 자, 요즘은 어떻게 입는 게 대세냐 하면 이 두 개를 같이 입는 거. 고민일 때는 치마랑 바지랑 둘 다 입는 거. 자, 첫 번째 미니스커트. 너무 짧아가지고 어디 계단 올라갈 때 걱정되거나 동전 떨어뜨렸을 때 줍지 못할 정도로 짧은 치마 있다 하면은 그거 바지를 한번 입어보세요. 치마를 하나 더 레이어드 했을 때 요 감도가 훨씬 더 높아집니다. 봄, 여름에도 이런 식으로 연출이 가능하죠. 뭐 crop top이나 크롭 가디건이나 이런 거 우리가 주로 입게 되는데, 저부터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궁둥이 처진 것 때문에 엉덩이 노출이 너무 싫어. 이럴 때는 그냥 또 스커트 하나 받쳐 입어도 좋습니다. 특히나 요즘은 데님 소재가 굉장히 유행이어서 올청 패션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청청 패션도 많이 입는데 청청청 요것도 괜찮고, 데님으로 된 미니스커트와 데님 팬츠를 같이 입는 것도 대세입니다. 근데 청 미니스커트와 바지를 입을 때 한 가지 유의해야 될 거는, 미니스커트가 어쨌든 엉덩이를 가리는 기장이잖아요. 그래서 하체가 길고 싶다 그러면 연결감 있게 그 데님의 컬러를 맞춰주시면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상의에서 한번 잘리고 미니스커트 부분이 한번 잘리고 다리 부분이 잘리기 때문에 청청을 입을 때는 색깔을 맞춰주는 거. 자, 그 다음에 미니스커트가 아니더라도 길이로 봤을 때 무릎 언저리에서 잘리거나 미디 길이의 스커트도 바지랑 레이어드 하면은 또 굉장히 느낌이 달라집니다. 특히나 무릎 바로 밑에 내려왔을 때 다리가 예뻐 보이기가 쉽지 않을 때 있죠. 종아리 알이 빡 있다 하시는 분들 바지와 레이어드 하면은 내 다리를 싹 감춰주면서 그 무게감이 딱 있어서 우리가 가을 겨울에 부츠로 커버했던 그런 실루엣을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슬릿이 굉장히 깊은 치마나 원피스도 사실 맨다리에 신을 때 되게 고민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가만히 서 있을 땐 괜찮아. 그리고 그 슬릿에서 주는 그 시각적인 효과로 다리도 길어 보이고 장점은 있지만, 반면에 어디 앉기만 해도 아우 빤주 보일 것 같고, 그리고 걸을 때 너무 too sexy 이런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 바지 레이어드 하시면 됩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all black 수트로 셋업을 입었죠. 여기 bra top 같은 것도 입었고, 사실 치마가 길이는 길지만 슬릿이 굉장히 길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맨다리였으면은 어, 굉장히 도회적이고 멋있는 섹시함은 있을 수 있었겠지만 이 스트리트 패션적인 멋짐은 좀 덜했을 수 있거든요. 여기에 청바지 하나 덧입은 게 이게 뭐라고 전체 뉘앙스를 확 다르게 해주죠. 그리고 여기에 노출이 있기 때문에 슬릿에서 나오는 그 노출까지 나오면 뭐가 너무 많이 드러났구나 싶은데 이런 게 다 커버가 됩니다. 전체 룩은 안 보이는데 이 사진에서 슬릿이 굉장히 깊고 이 슬릿도 단추로 겨우 고정해 놓은 거라서 이거 맨다리 입었으면은 이거 분명히 어디 앉았을 때 빤쭈 보인다고. 근데 이게 와이드 그냥 데님을 딱 입어버리니까 무심하면서도 굉장히 힙한 느낌이 딱 나죠? 이제 길이가 아니라 느낌적으로도 요 레이어드를 통해서 다르게 믹스 매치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주 아주 기본적인 캐주얼한 티셔츠와 청바지 하나만 입더라도 이 위에 이런 세틴 스커트, 뭐 레이스 있는 요런 스커트 하나 레이어드 한 게 또 패셔너블하고 요런 믹스 매치 때문에 옷이 재밌어지죠. 그리고 요즘 치마 중에 가장 또 유행인 아이템이 플리츠 스커트죠. 요즘 유행하는 플리츠 스커트는 이 주름의 간격이 넓고 단단한 소재로 되어 있는 거. 그게 미니스커트도 많이 나오고 무릎 버전, 미디 길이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런 거 자체가 애당초 타이트한 핏이 아니기 때문에 바지와 레이어드 하기가 굉장히 괜찮아요. 저는 그냥 벙벙한 맨투맨 티에다가 그냥 추리닝 바지 하나 입었는데 거기에 미니스커트 플리츠를 레이어드 했거든요. 그게 뭐라고? 기본적인 아이템 하나씩만 입는 거랑 느낌이 조금 또 달라지잖아요. 애당초 컬러를 맞춰주면 굉장히 또 모던하면서도 댄디한 느낌 나고요. 이런 룩의 레이어드는 여자 옷뿐만 아니라 남자 패션에서도 사실 적용하면은 되게 멋들어져요. 그래서 요즘 이런 스타일링이 옷 좀 입는다 하는 남자들 사이에서도 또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플리츠 스커트가 애당초 이제 또 쓰리피스로 나오거나 그 소재감 자체가 되게 이렇게 정장틱한 우분 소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장 바지라고 말하는 슬랙스 바지와 매치하면은 아, 또 이거 굉장히 도회적이고 너무 내 스타일이다. 이렇게 매치하면 좋은 게 굉장히 패셔너블하면서도 다리가 예뻐 보이네 안 예뻐 보이네에 신경을 덜 써도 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아이고, 왜 이렇게 또 이렇게 시끄럽게 해. 음. 음. 이런 레이어드가 우리 젊은이들만 소화하냐? 아, 이거 보소. 이 할머니 할아버지 이 두 분 정말 옷 잘 입거든요. all 수트인데 이 자켓과 스커트와 요 치마까지 요 레이어드 너무 기가 막히죠? 이 전체적인 그 색감과 그 소재의 통일 이런 것들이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완성도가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에스닉한 패턴의 원피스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예를 들어 레이스업 샌들을 신었으면은 그냥 휴양지에서 즐길 에스닉한 옷이 됐을 텐데 여기에 굉장히 모던한 셔츠와 그 다음에 바지를 함께 입었잖아요. 오히려 이런 이국적인 느낌을 가미한 그런 옷이 됩니다. 그리고 치마와 바지 함께 입으면 좋은 또 조합이 뭐냐면 시스루. 치마도 그렇고 특히 원피스 같은 경우는 시스루 제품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 빤스만 입기도 애매하고 이것 때문에 속치마를 다시 구하기도 애매하고 이런 거 있습니다. 진짜 아사무사 훤히 보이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에 그냥 바지 입으세요. 이렇게 훤히 보이는 쉬폰, 여기에 만약 바지 안 입었으면 이거 그냥 빤스가 그냥 훤히 드러났든 뭘 하든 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그냥 레이어드 하면은 아주 쿨하고 예쁘죠. 자, 그리고 체크 무늬의 스커트가 있다면 그것도 레이어드에 괜찮습니다. 그것도 남녀 불문이에요. 왜냐면 스코틀랜드 체크 같은 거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많이 보이는 체크? 이런 거에 바지 레이어드는 영국 쪽에 또 정통 옷을 연상하거나 펑크룩에서도 기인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레이어드도 아주 그냥 근본 of 근본이지. 그 다음에 이런 포멀한 느낌 아니라 정말 그냥 캐주얼한 아이템, 그냥 점퍼 있잖아요. 점퍼에 청바지 하나 입는 것도 <laughs> 알았어요. 점퍼에 청바지 입는 것도 그냥 좋은데 여기에 스커트 하나 더 둘러보세요. 이거 하나 때문에 정말 그 룩의 뉘앙스가 굉장히 달라지니까 이런 매치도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내 옷장 안에서 오늘은 치마를 입을까 바지를 입을까 고민되셨다면 한번 함께 입어보는 요런 시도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옷 두 배, 세 배로 지금 활용이 가능하니까 한번 여러분들 시도해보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